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끝나지 않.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이번에는 top 케인이 나왔네요. 자, 1렙에 일부러 맞아주면서 파밍을 좀 해줍니다. 이래야 라인이 당겨지죠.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아, 나 CS를 찍었는데 왜 케인을 때리냐, 이거. 아, 이거 이상하네, 이거. 자, 요런 식으로 라인 당겨가지고 타워 hug하면 그만이야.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지옥의 라인 프리징.
하늘은 인간들의 무도일 뿐.
야, 근데 얘 딜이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먹어주고 살짝 빠져주면서. 와, 이거는 포션을 먹읍시다. 죽겠네, 이거 다. 자, 살짝 조심해주면서 대포만 먹으면 그만이야. 먹어주면서.
인간정 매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정수.
자, 이제 요 라인으로 집에 갈 때까지 프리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사기룬 생명 흡수로. 자, 한 땀 한 땀 모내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파헤쳐서 내 것들이 있는
자, 이 병충해 같은 새끼가 이제 모내기를 아무리 방해를 하더라도 저는 이제 풍년을 기대하면서 자, 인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케인 마나 다 떨어졌죠. 자, 마나가 없으면은 할 게 평타밖에 없죠. 뚜벅이 근거리 챔프기 때문에 이제 마나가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순환의 일부며 이 순환은 여기
먹어주고. 집을 갈 수 있을 것 같냐, 이 자식아? 절대 못 가죠. 먹어주고, 아!
이도 아니
먹어주고. 야, 나 너한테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오로지 벼농사 너무 좋고. 먹어주면서. 자, 대포 프리징인데 이거 집 갈 수 있나요? 상당히 꺼림칙할 텐데, 못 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래를 거울이다.
기분이 상당히 나쁘거든요. 자, 일단 우리 팀 잘하고 있고. 먹어주고, 대포 너무 깔끔하고. 대가리 자식아. 와, 리신 왔다, 리신 왔다.
저 세상으로의 여정.
자, 다이브 일단 버텨주면서.
자, 5분 만에 72stack. 이거 거의 신기록인데요, 이거. 야, 이번에 스택이 말이 안 되네요, 이거. 자, 케인 집 갔을 때 홀가분한 마음으로 프리 파밍.
네 영혼은 공고하고
너무 좋고 너무 평화롭고. 자, 좀 조심합시다. 자, 저거 두 개는 그냥 버립시다. 자, 오버하다 죽느니 그냥 두 개는 버립시다. 자, 집 갔다 오면 그만이야.
은총이
자, 이제 아이오니아의 농사가 시작됐습니다. 이거 막을 수가 없죠. 자, 쿨감 말 안 되고. 자, 나는 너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스택만 쌓을 거야. 왕기가 무서우면 네가 들어오든가. 그렇지, 타워 한 대. 저는 CS만 먹어도 지가 알아서 딜 교환을 하죠. 그렇지, 그라가스 형님. 여기서 미리 싸워주면서 스킬 좀 빼주면서. 그렇지. <laughs> 벽타기 취소 너무 좋고. 자, 타워 쪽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가리 자식아 개같이 따라가서 대가리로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그라가스 형님 갱 타이밍 상당히 야무졌다.
지켜보고 있.
자, 원래 저거 라인을 밀어야 되는데 이 농사 나서스는 라인 미는 속도가 너무 느리거든요. 예, 그냥 버리고 이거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봐요. 아, 뭐야 이거 대머리. 그렇지, 안 뺏긴 거 너무 좋고.
가혹한 영혼
자, 미리 꿀열매 선점 싹 해주면서 이거 뭐야, 또 누구 왔다 이거. 우솔이요? 대가리? 그렇지, 세 개 다 먹었고. 케인! 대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인! 잠시만요! 한 대만 더! 아, 까비! 아, 대가리 한 대만 더 때렸으면은 킬각이었는데. 아, 까비. 자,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8분에 129stack 대가리 한 대 때려주면서, 자, 요거 이제 케인은 지가 이제 딜 교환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하겠지만 저는 이제 라인을 당기는 거거든요, 이게.
아무것도 모르지 않.
예, 딜 교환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예, 빠르게 라인을 당기기 위해서 이제 저한테 스킬을 써라 이런 거죠. 자, 라인 바로 당겨주면서 프리징 라인 너무 좋고. 자, 또 이 라인입니다. 자, 억울하면 네가 들어와서 풀어보든가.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
자, 이 농사는 막을 수 없습니다. 자, 풍년이 이미 예견돼 있다. 예견돼 있는 풍년이다. 먹어주면서 한 땀 한 땀. 153stack 너무 좋고, 156stack 너무 좋고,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168stack.
자, 10분 200stack 한번 가봅시다. 10분 200stack. 자, 저는 메뚜기에는 관심이 없죠. 오로지 농사지을 생각뿐. 대가리 한 대만. 자, 요렇게 딜교해 주시면은 얘가 알아서 스킬을 써가지고 미니언을 다 지워줍니다. 그럼 또 프리징 라인이죠. 예, 얘는 지금 지가 저를 때리는 줄 아는데 저의 농사를 도와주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상당히 고마운 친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대가리. 자, 이제는 궁 안 써도 뭐 딜교가 좀 되네요. 케인이랑.
내 운명이
자, 미니언 먹으면서 회복하면 그만이죠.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아, 까비. 대가리 자식아. 192stack. 예, 거의 10분에 200stack 거의 다 됐네요. 이제 10분. 대가리. 자, 궁 안 쓰면은 죽을 것 같은데, 친구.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대가리 자식아. 대가리 말뚝딜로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top은 끝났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216stack, 10분 29초, 219stack, 231stack.
저들의 죽음이
Stack이 미쳤습니다, 지금. 자, 케인 형님이 이제 제가 안 놀아주니까 bottom으로 가버렸는데,
학살 중입니다.
자, 일단은 천천히 파밍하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제 타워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나지
자, 아무도 없는 조용한 이자카야 타워 먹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루시안 형님 너무 좋고. 자, 이거 미니언 오는데 그냥 궁 켜고 밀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미니언 너무 많고. 자, 우리 팀을 믿어야 돼. 고열을 빨 때는 그냥 눈 딱 감고 양심 다 버리고 그냥 개같이 쪽쪽 빨아야 됩니다. 야, 이거 타워 5개 이거 얼마나 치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돈이 그냥 샘솟네요.
영생 너 같은 인간을 위한 것이 아니다.
예, 조폐공사 나서스 등장. 야, 케인한테 진짜 한 20만 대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이제. 자, 일단 데미지 체크 한 번씩 해주면서 데미지 체크. 살짝 빠져주면서 데미지 체크.
그릇된 열 누구도 무너뜨릴 수 있.
데미지 체크만 했는데 죽어 나자빠지고 있죠.
그렇지. 이게 닿네. 잡았죠? 아! 대가리 자식아. 자, 요거는 그라가스 줍시다. 예, 먼 길로 왔는데. 야, 근데 몸값이 싸져가지고 100원밖에 안 주네요, 이제. 자, 이제 빨만큼 빨았으니까 합류 한 번씩 해줍니다. 자, 케인 일로 오시고, 대가리 자식아. 케인. 그렇지. 야, 이거 아우솔이라 좀 던지지 말고 빨리 끝내야 되겠네요. 어제도 아우솔한테 다 이겼는데 그냥 개같이 역전당했습니다. 저거 진짜 나서스 할 때 만렙 싸움 가면은 저거 나서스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한타 때. 자, 강타. 그렇지. 상당히 좋았고. 자, 날뛰든 말든 파밍만 하겠습니다. 파밍만. 불쌍한 인생. 아! 사일 형님이 오면은 어시는 먹어야지. 슬로우 딱 걸어주면서 못 도망가죠? 그렇지. 야, 2차 타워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아우솔 궁 초대박인데 이거 잣대는데요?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일단 대가리로 마무리해주고. 자, 확실하게 마무리. 자, 슬로우, 슬로우. 아, 이 자식들. 아, 이속을 나를 줘야지, 룰루 형님.
미래를 보는 전
슬로우. 그렇지. 라칸 잡아, 라칸. 라칸. 와, 저 자식 대쉬를 몇 번을 쓰냐, 이거. 대가리 자식아. 잣된 것 같은데? 대가리 자식아. 그렇지. 바로 한 방에 뚝배기 날려주면서. 대가리?
학살 중입니다.
아, 리신 왔다, 이거. 대가리 자식아. 살짝살짝 빠져주면서. 아, 잠깐만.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만 하자. 자, 들어와봐. 용기가 없죠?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들어오지 마. 자, 이거 누구냐, 이거. 케인이냐, 우솔이냐. 우솔이네요. 잡아, 이거. 족쳐, 이거. 자, 버텨주면서 빨리 딜 넣어봐요, 뒤에서. 뭐예요? 대가리 자식아. 대가리로 마무리. 그렇지.
적을
슬로우 딱 걸어주면서.
적이 날뛰고 있습니다.
대가리? 그라가스 형님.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대가리. 컨비네이션 너무 좋고.
더블 킬.
아, 상당히 깔끔하죠. 이게 바로 플딱아재 나서스, 농부 나서스의 압도적인 탱킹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억제기 날립시다. 억제기.
자, 온 김에 억제기 날리고 갑시다. 자, 이제 궁 4초.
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깝치지 마라. 죽는다 그러다가 대가리 자식아. 자, 또 걸렸죠, 케인. 걸렸죠, 이 자식아. 아, 한 대만. 아, 까비. 와! 아, 잠시만요. 아무도 없습니까, 여기? 아, 선생님들. 아, 5대1은 너무하잖아. 이런. 아, 뚜벅이 등신 같은 놈이. 제자리에서 움직이질 못하네, 이거. 와. 아, 형님들, 블루 막나요, 이거? 루시안 형님? 와, 루시안 형님, 화력 말 안 되고. 와, 거의 뭐 총이 아니라 지우개인데요. 한번 쓱 갈기니까 다 없어지네. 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역시 bottom 뽑기 망겜. 잘 뽑았죠, 이번 판은. 됐다, 됐다. Bottom 잘 뽑았다. 자, 일단 조심조심. 자, 살짝 딜교 한 번만. 아, 리신 뒤에 있었네. 잠시만요. 자, 궁으로 버텨주면서. 자, 최대한 버텨. 최대한. 살짝 빠져주면서. 자, 그렇지. 아우솔 궁 뺐고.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딜 넣을 만큼 넣었다. 자, 궁도 뺄 만큼 뺐습니다. 자, 아우솔 궁 없죠. 자, 뒤는 알아서 해주십시오, 루시안 형님. 와, 와, 나이스 샷.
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았고. 자, 사일러스 형님. 별동대 너무 좋고.
적을 처치.
와! 아니, 사일 형님, 금빛 섬광. 야무졌는데, 방금. 자, 네. 아, 살아야 돼. 제발, 한 명, 한 명이라도 살아야 돼. 돼지 형님.
적이 학살.
와, 점멸 너무 좋고.
과거는
자, 요거 바로 백업. 자, 우리 선생님도 올 때까지. 자, 루시안 매드 무비 구경 살짝 해주면서. 아, 잠깐만. 대가리. 와, 라칸 뭔데 저거. 자, 앞에서 버텨주면서, 앞에서 최대한 버텨주면서. 그렇지. 크게 크게 너무 좋고, 대가리 너무 좋고, 살짝 빠져주면서. 대가리. 그렇지. 원군 도착, 지원군 도착. 끝났죠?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아웃을 끈질기네, 저 자식 진짜. 와, 저게 또 살아가네. 자, 끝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타워 부셔주면서. 자, 딜은 그냥 스택으로 하고, 예, 딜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 bottom이 잘하면 이기고 못하면 집니다. Bottom 뽑기 성공!
게임을 좀.